어, 많은 사람들이 우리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아, 나는 정말로 믿음이 있고 싶다, 믿음이 생기고 싶은데 믿음이 안 생겨요 라고 하면서 어, 자신의 믿음 없음을 한탄해하는 분들이 여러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이 말씀을 통해서 아, 나에게 정말로 어떻게 하면 내가 믿음이 생기고 또 믿음의 단계라는 게 있는데 이 믿음의 단계를 우리가 또 살펴보면서 또 여러분이 기도하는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응답의 역사들이 여러분 나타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우리가 단계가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본문은 어떤 본문입니까? 예수님께서 이 예루살렘으로 가시다가 어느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거기에 열 명의 문둥병자를 만나는 이야기가 기록됩니다. 근데 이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왜 주님 앞에 나왔을까요? 그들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이미 들었습니다. 누구를 살렸더라, 누구를 고쳤더라, 그분은 기적의 하나님 메시아더라, 이런 소문을 듣고 오늘 주님 앞에 열 명의 이 문둥병자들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그들이 고백하는 이야기가 오늘 예수님께 이런 고백을 하는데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삼 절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아멘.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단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 가운데 응답하고 역사하는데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 되는 이 믿음의 단계가 있는데, 여러분, 그 첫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겸손의 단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 겸손과 낮아지는 마음이 없이는 우리의 믿음이 자라날 수가 없을 뿐더러 하나님의 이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우리가 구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 고백은 어떤 고백입니까? 주님, 나는 무기력합니다. 나는 힘이 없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 내가 이 문제를 맡깁니다. 바로 하나님 앞에 항복하며 두 손을 들고 오는 게 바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는 이 기도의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오늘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 가운데 머물길 원하고 어떤 사람의 기도를 여러분 듣기를 기뻐하시느냐? 여러분, 간단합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런 기도를 하십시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주세요. 여러분, 이 신앙의 고백은 다른 게 아닙니다. 나는 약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이 문제를 의탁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셔야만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사실 우리의 일상생활 속에서도요, 모든 것을 배울 때 보면 가장 먼저 중요한 게 뭐죠? 우리 또 힘을 빼는 게 중요하다 그렇죠? 우리 악기 플룻도 있습니다만 플룻을 불 때 힘이 들어가면 안 됩니다. 건반을 칠 때도 건반에 힘이 들어가면 아름다운 음악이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그뿐일까요? 골프를 칠 때도 골프의 스윙을 할 때도 힘이 들어가면 스윙을 할 수 있고, 야구든 탁구든 그리고 수영까지를 포함해서 모든 운동과 이 예술은요, 제가 보기에는 힘을 빼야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림은 아닙니까? 그림도 힘을 줘서 그림을 그리면 안 됩니다. 힘을 빼서 자연스럽게 서예를 하더라도 힘을 빼서 자연스럽게 서예를 해야 여러분 명품이 나오지, 우리 몸에 힘이 들어가서 어떠한 예술 작품을 한다면은요, 거기에는 명품이 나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 몸에 힘을 빼는 것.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하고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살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면서 내가 명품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 중에 첫 번째 단계가 바로 이 겸손과 낮아짐의 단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 번째 단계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 단계는요, 바로 순종의 단계입니다. 자, 오늘 순종의 단계를 볼까요? 우리 누가복음 십칠 장 십사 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아멘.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서 봐야 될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는 이 부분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오늘 이 나병 환자들이 오늘 예수님께서 내가 너를 치유해 주겠다, 치유 이후에 너희들이 가서 제사장에게 보여줘라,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나요? 아니면 나병의 그 문드러진 피부와 줄줄줄 흐르는 진물 가운데서 네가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라고 말씀했을까요? 여러분, 첫 번째입니까? 두 번째 후자입니까? 첫 번째가 뭐였죠? <laughs> 여러분, 두 번째죠. 오늘 나병 환자들이 진물을 질질 흐르는 가운데서 가서 보이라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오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순종이라는 것을 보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순종하는 게 쉬워요. 그렇죠? 나병 환자들이 세 살이 돋았습니다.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 이건 너무나 어려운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오늘 예수님이 이들에게 요구했던 것은 이들을 치유해주고 가서 보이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지금 나병 환자가 되어서 줄줄줄 진물이 흐르고 있는 문드러진 그 모습을 가지고 너희들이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구약의 레위기 율법을 여러분 잘 아시죠? 이 나병 환자들은 부정한 자입니다. 부정한 자이기 때문에 이들이 함부로 마을에 들어가게 되어지면 여러분 마을 사람들이 돌로 쳐서 그 사람을 죽여도 무관한 그런 죄입니다. 오늘 그런 상황 속에서 여러분 이들이 제사장 앞에 들어가서 마을을 통과하여 성전을 향해 제사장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이것은 굉장히 여러분 어려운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사실 믿음이 자라나고 우리가 하나님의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응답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과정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테스트하는 게 뭐라고 그랬죠? 첫 번째는 낮아지는 훈련, 그 다음에는 우리가 바로 이 순종하는 훈련. 너희들이 순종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순종할 수 있는가, 이것을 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합시다. 믿음은 신념이 아닙니다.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믿음은 행함이 따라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우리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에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요, 행동과 함께 가는 것입니다. 신념이 아닙니다. 내가 믿습니다. 내가 성경의 많은 지식을 알고 있다. 여러분 그게 믿음 있는 사람일까요? 아닙니다. 오늘 진짜 믿음 있는 사람은, 오늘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응답을 날마다 경험하는 사람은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믿음의 신념과 그 성령의 그 주님의 마음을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손과 발로 우리가 실천하며 행동을 따를 때 여러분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의 역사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순종 없이는 하나님의 역사를 여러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여리고성도 열세 바퀴를 다 돌아야만이 그 성문이, 그 성이 무너지는 역사가 나타나지, 한 바퀴 돌았다고 벽돌 하나 떨어지고 두 바퀴 돌았다고 벽돌 하나 떨어지고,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보여주지 않았습니다. 나아만 장군도 일곱 번 온전히 담그고 일어날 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지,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얼굴이 좋아지고 한 번 들어갈 때마다 손이 좋아지고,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들에게 가서 제사장에게 보이라라는 말씀은요, 결국에는 이겁니다. 너희들 가서 돌에 맞아 죽을 수 있더라도 가서 나를 신뢰하고 나의 능력을 믿고 나의 말씀을 의지해서 너희들이 나아갈 수 있겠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할 수 없는 이 상황 속에서도 너희들이 순종할 수 있느냐? 우리에게 그걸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 쉴만한 물가교회 예배자들 믿음 가운데요, 저는 이렇게 온전한 믿음, 우리가 순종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 순종함으로써 하나님의 놀라운 응답을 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오늘 갔습니다. 이 가는 믿음이 여러분 보통 귀한 믿음이 여러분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믿음의 단계입니다. 이것은 뭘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의 응답의 역사를 얻기 위해서 이 단계를 반드시 우리가 거쳐야만이 믿음의 최고봉에 이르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감사의 단계입니다. 감사의 단계. 자, 누가복음 십칠 장 십오 절 십육 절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인이라. 아멘. 저는 오늘 이 부분을 여러분과 주목해서 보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기적을 열 명이 동일하게 경험을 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뭐냐면요, 오늘 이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오늘 겸손의 단계를 거쳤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항복했습니다. 그리고 가서 몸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모두가 다 온전히 순종을 했습니다. 근데 유독 아홉 명이 하지 못하고 한 사람만이 했던 믿음의 최고봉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일까요? 바로 감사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사마리아는 여러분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던질게요. 이 사마리아는 오늘 자신의 몸을 가다가 치유받았는데 치유받고 나서 제사장에게 보이고 나서 주님께 와서 감사했을까요? 아니면 가다가 치유를 받은 모습을 보고 주님께 와서 감사했을까요? 전자입니까? 후자입니까? 후자이죠. 오늘 표준은, 표준 새번역 번역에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십오 절을 제가 한번 읽어드리면, 그들이 가는 동안에 몸이 깨끗해졌다. 그리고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되돌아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무슨 얘기냐면 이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은 자기들의 몸이 치유를 받았지만 어느 제사장에게 갔어요? 성전 안에 있는 제사장에게 갔어요. 근데 유독 이 사마리아인 제사장, 이 사마리아인만큼은 누구를 찾아갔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그 자리에서 즉각 돌아와서 예수님 앞에 큰 소리로 찬양하며 영광하며 그에게 감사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자신의 그 치유의 놀라운 응답을 보고, 야, 나의 진정한 대제사장은 누구일까? 저 성전 안에 있는 제사장이 내가 감사해야 될 성-, 제사장인가? 아니면 저 나의 모든 것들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고 나를 고쳐주신 저 예수님, 저분이 진정한 나의 대제사장이시고 나의 메시아이구나. 나는 저분에게 가서 나의 모든 찬양과 영광으로 저분의 발 앞에 엎드려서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드려야 되겠다. 여러분, 그런 마음의 고백이 결국에는 이 사람으로 하여금 무엇입니까? 바로 주님 앞에 돌아와서 즉각적으로 여러분 감사할 수 있는 믿음이 바로 거기에서 여러분 생겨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단계의 최종은요, 바로 감사입니다. 하나님은 감사한 사람을 기뻐하세요. 오늘날 감사가 잃어버리는 시대 속에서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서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두 개의 주소가 있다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늘 거하시길 원하신다고 합니다. 첫 번째 주소는 하나님의 나라이고, 그리고 두 번째 주소는 바로 감사하는 마음이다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즉 하나님은 어느 곳에 머물고 싶어하는가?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속에 주님은 늘 날마다 그곳에 머물기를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억지로 감사하는 사람의 마음에 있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탈무드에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감사를 모르는 자를 벌하는 법을 하나님이 만들지 않은 것은 감사할 줄 모르는 자는 이미 불행으로 벌받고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감사를 모르는 자들을 하나님이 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미 감사할 줄 모르는 자들은 이미 원망과 불평함으로써 이미 불행으로 벌받고 있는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의 삶 속에 한번 불평과 원망을 가지고 여러분 살아보십시오. 그 모든 스트레스가요, 내 영혼에 독소처럼 들어와서 내 영혼을 짓누르고 내 육신을 병들게 만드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늘 우리의 삶에 불평하고 원망하는 이 악한 이 독소가 우리에게 번지고 우리를 짓누르기 때문에 이미 그 사람은 징벌을 받고 있는 것과 다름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결국 오늘 이 문둥병자는 주님 앞에 돌아와서 감사했습니다. 근데 이 감사를 보면 여러분 보십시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감사라는 것도요, 감사를 해야 될 그 타이밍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언제 해야 됩니까? 감사는 주일날 하는 게 감사입니까? 한 주간 내가 살아왔다가 감사를 다 모아두었다가 아, 주일 예배 들어가서 내가 감사예물로 감사해야 되겠다. 여러분, 이게 우리의 감사입니까? 여러분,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언제 감사해야 되느냐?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말씀인데요. 오늘 이 사람은 즉각적으로 자신이 고침받은 모습을 보고 주님 앞에 돌아왔다라고 했습니다. 따라합시다. 감사는 즉각적으로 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요, 감사는 여러분 밀리는 것이 여러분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감사해야지, 여러분 이게 아니에요.
저는 오늘 감사는요, 감사의 타이밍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 이런 분들이 계시죠. 어떤 감사한 일들이 있으면 어, 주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번 주일에 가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예물을 드리며 감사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을 먹습니다. 근데 그게 월요일날 감사한 마음이 있었었어요. 근데 어떻습니까? 화요일이 되고 수요일이 되면은 이 감사의 마음과 감격이 점점 점점 반감이 되어지고, 주일날 되면 어떤 마음이 듭니까? 그게 뭐 감사한 건가? 그게 뭐 당연히 있을 수 있는 일이 아닌가? 여러분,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런 마음이 되어지기가 너무나 쉬워요. 저는요, 우리 교회 안에서도 참 그런 분들을 보았어요. 어떤 분들은요, 날마다 감사의 제목들을 써가지고 그때그때 감사한 내용들을 거기에 기록해서 이렇게, 아니면 이 수요 때마다 아니면 금요 때마다 이렇게 또 예물을 드리면서 감사하는 분들을 저는 본 적이 있습니다. 저는 그런 분들 볼 때마다 정말 마음에 감동돼요. 야, 저거 얼마나 귀한 믿음일까? 그때그때 감사가 있으면 그때그때 감사의 제목을 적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말씀을, 마음을 드리는 것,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한국교회가 과거에 굉장히 아름다운 전통이 있었죠. 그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감사의 제목이 있으면 새벽이든 수요 예배든 금요 예배든 늘 하나님 앞에 그 감사를, 그때의 감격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기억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며 감사했던 그 신앙의 우리 선진들의 모습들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굉장히 나름대로 그분에게 있어서 영적으로 참 유익한 방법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왜 그러냐? 오늘날은 우리가 감사의 일이 있다 하더라도요, 감사를 금방 망각해버리는 인간의 죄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감사한 것도 시간이 지나면요, 감사할 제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새 여러분, 우리가 주일 되면요, 참 제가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이, 이 곡식의 이 제물도 드리는데, 어제 제가 오, 어, 결혼식을 갔다 와서 저녁에 와보는데 아무것도 온 게 없어요. 우리 성도님들이 이러지 않는데 어디 숨겨놨나? 주방에 또 주방에도 아무도 없어요. 네. 아, 저는 그것을 보면서, 야, 내년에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일학교 아이들로부터 감을 하나 가지고 오던, 귤을 하나 가지고 오던, 거기에 이름을 붙이고 감사의 제목을 붙여서 올리던, 아, 우리 온 성도에게 좀 이것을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좀 생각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저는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여러분, 목회자의 마음이 그렇게 씁쓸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은 어떨까? 잠시나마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물론 밖에 우리가 감사의 제목에 오행시를 썼습니다. 그렇죠? 물론 잘 못 쓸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한 주간 아니하라 우리가 전부터 광고했으니까 좀 기도하면서, 그렇죠? 정말 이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가족이 함께 모여서 이 오행시를 쓰면서 감사의 고백을 해보는 시간들을 가지면 참 얼마나 좋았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떠한 모양으로든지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못한 우리의 삶을 보면은 여러분, 우리가 감사절에 대한 어떤 감격이 여러분 안에 있습니까? 그 기대감이 있습니까? 그게 없는 것을 여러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감사라는 것은요, 우리가 즉각적으로 즉각적으로 해야 됩니다. 가끔 그런 분이 계세요. 아니, 감사는 마음만 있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죠. 여러분, 감사는요, 마음만 있어서 여러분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우리가 정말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다면요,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넘어 여러분의 행함으로써 여러분의 감사의 고백이 나름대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 이게 우리에게 중요합니까? 간단하죠. 여러분의 남편, 여러분의 아내가, 여러분의 자녀들이 나 엄마 아빠 사랑해, 나 당신 여보 사랑해, 나 당신을 사랑해라고 이야기하면서 마음만 있다고 하면 여러분 기분이 좋겠습니까? 그러면서 결혼기념일을 그냥 지나가, 생일을 그냥 지나가, 왜 선물 안 해줘요? 라고 하니까 내 마음은 늘 기억하고 있어. 매일이 나는 결혼기념일이야. 매일매일이 나는 당신의 생일이야 라고 하면서 꽃 한 다발 주지 않고 하물며 다이소에서 자그마한 반지를 사다가 끼워주지 못하면, 마음만 있다고 하면 여러분 그 사랑을 믿을 수 있겠습니까? 믿지 못하죠. 기왕 마음이 있다고 하면 뭐예요? 하물며 멋진 식당에 가서 밥 한 끼를 멋있게 사주던가, 아니면 이 반지든지 꽃이든지 하나를 주면서 편지라도 쓰면서 이 당신에게 사랑하는 마음이라고 이 선물을 드리면 여러분 어때요? 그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 받아들이게 되어지죠. 여러분, 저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하나님도 여러분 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 나 사랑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하나님 나 정말 감사해요. 내가 저기에 아무것도 올리지 못했지만 내 마음은 지금 어마어마한 곡식과 쌀로 지금 주님 앞에 드리는 거 아시죠? 여러분, 우리가 이 말로 그치면 안 됩니다. 마음으로만 여러분 그치면 안 됩니다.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이 있다라 라는 말씀처럼 우리 마음이 있는 곳이 있다면 그곳에는 무엇이죠? 우리의 정말로 가치 있는 것을 행함으로써 우리가 보여줄 수 있는 이 믿음도 우리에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할 때 가장 우리가 경계해야 될 변질된 믿음이 뭐냐면요, 내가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합니다. 이 마음으로, 마음만이라는 게 우리의 믿음을 여러분 변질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추수감사주일을 맞으면서 우리가 좀 무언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현들, 시를 쓰든지 그림을 그리든지 아니면은 어떠한 여러분의 방법으로 우리가 감사의 고백을 정말로 표현할 수 있다면, 여러분 이런 사람들이 바로 믿음의 최고봉의 단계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만 주어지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것 여러분 아십니까? 그게 무엇이죠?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이 아홉 명의 사람들이 받았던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이죠? 나병을 치유받은 은혜. 바로 겸손과 순종을 통해서는 동일하게 그 열 명이 치유받았습니다. 근데 유일하게 이 한 사람에게만 주어진 하나님의 복이 있었습니다. 그게 무엇입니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는 메시지예요.
여러분, 감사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표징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구원받은 사람을 봤을 때 열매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열매 가운데 저는요, 이 감사의 열매가 있는 사람들, 어떠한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감사하고 그리고 감사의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삶을 실행하며 살아가는 사람은요, 저는 거의 틀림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의 열매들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합시다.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우리 한번 인사해 볼까요? 감사하는 삶을 삽시다. 여러분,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저와 여러분이 감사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이 정말 주님이 나의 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이 여러분의 삶의 첫째입니다라는 고백보다 저는 전부입니다라는 고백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고백이 좋습니까? 여러분의 남편과 아내가 여보, 당신은 내 삶의 첫째야, 이게 좋습니까? 당신은 내 삶의 전부야, 이게 좋아요. 옆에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짝 있는 분들은 어느 대답이 좋냐고. 여러분, 첫째라는 대답은요, 둘째는 뭡니까? 당신은 나의 첫째라고 고백했을 때 둘째는 저 쉴만한 단란주점의 미쓰리가 둘째고, 더불어 노래방에 누가 내 셋째야. 여러분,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첫째라는 단어는 우리에게 별로 좋지 않아요. 왜? 둘째, 셋째는 다른 대상이 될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주님이 내 삶의 전부다 라는 고백은 무엇입니까? 모든 것이 당신에게 내 삶의 초점이 맞춰 있습니다라는 고백 아니겠습니까? 저는 오늘 추수감사절을 맞이해서 여러분의 삶의 모든 초점이 여러분 주님께 맞춰져 있고 늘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통해서 오늘 이 믿음의 최고봉, 이 감사의 삶을 통해 하나님에게 육적인 이 축복만이 아니라 여러분에게 이 영적인 구원의 축복을 여러분 동시에 이뤄가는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한번 이 시간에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고 우리 기도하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해요라는 찬양인데요. 이 찬양의 가사를 보면 그런 고백이 있습니다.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우리가 그 가사를 기억하며 찬양할진대 여러분, 주님은 우리의 전부가 되십니다. 주님이 첫째입니다. 이 고백이 아니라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신앙 고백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의 최고봉, 이 감사의 삶을 잃어버리지 않음으로써 영적, 육적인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임하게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이 찬양을 함께 우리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감사해요. 우리 주님의 사랑. 감사해요 주님의 사랑. 우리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우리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우리 한 번 더 우리 감사해요. 감사해. 우리 안에 감사의 영성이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주님 앞에 고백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감사해요 주님의 은혜. 우리 목소리 높여, 목소리 높여 주님을 영원히 찬양해요. 나의 전부이신 나의 주님. 여러분, 이 시간에 한번 가슴에 손을 얹고 우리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열 명의 문둥병자들이 주님 앞에 동일하게 고침을 받았습니다. 이들에게 겸손이 있었고 또한 주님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순종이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영, 육적인 복은 누렸지만 이 영적인 복은 아무에게나 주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감사한 그 사마리아인 한 사람만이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라는 이 구원의 메시지를 선포를 들었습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는 누구입니까? 우리는 아홉 명입니까? 아니면 이 한 명의 사마리아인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즉각적으로 감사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를 잊지 않고 감사를 우리가 실행하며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자입니까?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자신의 믿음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우리에게도 영적인 우리의 삶의 문제의 해결만이 아니라 하나님 문제의 해결을 뛰어넘어 메시아를 만나게 되어지고 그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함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백성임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한번 주신 말씀 붙잡고 우리 한번 이, 삼 분 동안 함께 기도하며 우리 주님 앞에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우리 한 목소리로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오 주님, 아버지 하나님이 오늘도 저희의 삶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추수감사절을 맞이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리며 나아갈 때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의 삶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정말 감사의 영성을 주님 앞에 잃어버리지 않기를 원합니다. 날마다 감사함으로써 하나님의 거룩한 뜻들을 잃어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감사의 회복을 통해 우리에게 영적인 복과 육적인 복을 우리가 동시에 놓치지 않고 누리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들의 삶에서 날마다 감사하는 자를 기뻐하시고 감사하는 자들과 함께하기를 원하시며 감사하는 그 마음에 머물기를 원하시는 주님, 오늘 우리가 정말 아홉 명의 문둥병자들이 아니라 하나님이 사마리아인처럼 주님 앞에 즉각적으로 감사하며 즉각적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경배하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 늘 감사의 삶을 잃어버리지 않기 원합니다. 늘 감사의 고백들이 넘쳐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불평하고 원망함으로써 날마다 지옥 같은 삶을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우리가 감사를 통해서 날마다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함을 통해서 주님 육적인 문제의 응답과 더 나아가서 영적인 구원을 우리가 함께 이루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저희들에게 감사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됨의 열매들을 맺혀지게 하시고 그런 은혜를 통해서 날마다 천국과 같은 삶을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